1월 12일 오후 10시 30분 방송되는 tvN 짠내 투어에서는 새로움으로 중무장한 박명수, 허경환의 박, 허 투어가 펼쳐진다. 그동안의 식상한 여행 패턴을 바꿔버리겠다며 야심차게 준비한 박허, 일명 박허 투어의 다채로운 일정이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 베트남 호치민 여행 둘째 날 합동 설계에 나선 박명수, 허경환 콤비는 모두의 예상을 벗어난 참신한 베트남을 보여드리겠다면서 차별화된 볼거리와 먹을거리를 예고해 눈길을 끈다. 베트남의 대표 음식인 쌀국수 대신 깜짝 놀랄 메뉴를 소개하는가 하면 무더위 속 이열치열을 즐길 핫플레이스로 멤버들을 이끄는 등 의욕적인 투어를 선보이는 것. 베트남의 전통 의상을 사이좋게 차려입은 이들 콤비의 열정 가득한 면모와 더불어 시도 때도 없이 펼쳐지는 흥 가득 추임새, 명불허전 입담이 여행 내내 폭소를 선사했다는 후문이다. 무엇보다 박허 투어는 고객의 왕이라며 완벽한 맞춤형 투어를 이어가 눈길을 끈다. 더위에 지친 멤버들을 위해 시원한 음료수가 가득 담긴 아이스박스를 낑낑대고 들고 다니고 고객 요구에 맞춰 일정을 바꾸는 융통성을 뽐내는 것은 물론 장염으로 고생하는 박나래를 위한 화장실 에스코트까지 우승을 위한 비장의 필살기를 무한 방출한다. 과연 박허 투어가 쟁쟁한 설계 라이벌인 박나래와 정준영을 제치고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기대감을 드높인다. 연출을 맡은 손창호 PD는 이번 박허 투어는 반드시 우승하겠다는 투지에 불탄 박명수, 허경환의 기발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여행이라면서 절친만이 줄 수 있는 붕우 유신 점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신 티격태격 하는 박명수와 샘 해밍턴의 유쾌한 케미도 재미를 안길 것이라며 관전 포인트를 전했다. 이어 외국인 절친 샘 해밍턴, 차오루, 조슈의 침샘, 자극 폭풍 먹방과 예측 불허의 에피소드들도 기대해달라 고 덧붙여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tvN 짠내투어 글로벌 절친 특집 베트남 호치민 편 은 12일 오후 10시 30분 방송된다. 29일 오후 방송된 tvN 짠내 투어에서는 샘 해밍턴 차오루, 영국 남자 조쉬와 함께하는 글로벌 절친 특집이 그려졌다. 먼저 지난주에 이어 정준영이 설계한 헝가리 부다페스트 여행이 이어졌다. 멤버들은 폐 공장을 개조한 루인펍에 가서 맥주를 마시며 즐거운 대화를 나눴다. 거품의 비율에 따라 골라 마실 수 있는 맥주와 의외로 입맛에 맞지 않는 피자가 눈길을 끌었다. 이어 준영 투어의 마지막 코스는 성 이슈트반 대성당 앞 분위기 좋은 와인바. 정준영은 직원에게 하우스 와인을 추천해달라고 했다. 하지만 와인바 하우스 와인의 가격이 천차만별이었고 정준영은 직원이 가져온 와인이 비쌀까봐 걱정했다. 다행히 와인값은 정준영의 예산을 초과하지는 않았지만 함께 주문한 감바스가 그림과 크게 달라 멤버들을 당황케 했다. 멤버들은 감바스를 맛보고 곰탕 맛이 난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정준영이 준비한 숙소는 야경이 한눈에 보이는 보트 호텔로 멤버들은 창밖으로 펼쳐진 아름다운 야경에 만족스러워 했다. 부다페스트 우승자 발표 시간이 다가왔고 제작진은 역대급 박빙의 승부였다며 점수를 차례로 발표했다. 문세윤은 음식과 관광, 숙소 점수에서는 정준영에게 크게 앞섰지만 자신이 직접 정한 항목 연민에서 점수를 받지 못하며 정준영에게 우승을 넘겨줘야 했다. 정준영은 스몰 럭셔리로 정한 헬기 투어를 여회원과 함께 즐겼다.
다음으로 멤버들은 베트남 호치민으로 떠났다. 이번 여행 은 정준영, 박나래, 그리고 박명수와 허경환이 함께 설계대결을 펼쳤다. 이날 여행을 함께할 게스트는 박명수의 절친 샘 해밍턴, 박나래의 절친 차오루, 정준영의 절친 조시로 이들은 만나자마자 각양각색의 케미를 발산했다. 첫 번째 설계자로는 박나래가 나섰다. 호치민에 도착한 박나래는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멤버들에게 양해를 구했다. 며칠 전 생굴을 먹었다가 장염에 걸린 것. 박나래는 투어 중 화장실을 갈 수도 있다고 고백했다. 먼저 박나래는 멤버들과 함께 공항버스를 타고 맛집으로 이동했다. 하지만 버스에서 내린 후 음식점을 향해 걷는 동안 뜻밖의 사건 발생이 예고되며 긴장감을 높였다. 5일 방송된 tvN 짠내 투어에서는 영국 남자 조쉬, 차오루, 샘 해밍턴이 게스트로 출연해 호치민 글로벌 절친 특집으로 꾸며졌다. 박나래와 차오루는 한 팀을 이뤄 이구동성 게임을 했다. 연애 상대로 조세호, 허경환 이라는 질문에 박나래와 차오루는 동시에 허경환을 외쳤다. 허경환은 천만다행이다라며 멋쩍은 웃음을 날렸다. 차오루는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조세호와 가상 결혼을 한 적이 있었다. 한편 박나래는 장염에 걸려 차오루에게 대리 설계자를 맡기고 병원으로 갔다. 차오루는 박나래를 대신해 맡은 바 임무를 해내며 멤버들의 칭찬을 받았다. 무엇보다 박허 투어는 고객의 왕이라며 완벽한 맞춤형 투어를 이어가 눈길을 끈다.
더위에 지친 멤버들을 위해 시원한 음료수가 가득 담긴 아이스박스를 낑낑대고 들고 다니고 고객 요구에 맞춰 일정을 바꾸는 융통성을 뽐내는 것은 물론 장염으로 고생하는 박나래를 위한 화장실 에스코트까지 우승을 위한 비장의 필살기를 무한 방출한다. 과연 박허 투어가 쟁쟁한 설계 라이벌인 박나래와 정준영을 제치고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기대감을 드높인다. 연출을 맡은 손창호 PD는 이번 박허 투어는 반드시 우승하겠다는 투지에 불탄 박명수, 허경환의 기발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여행이라면서 절친만이 줄 수 있는 붕우 유신 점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신 티격태격 하는 박명수와 샘 해밍턴의 유쾌한 케미도 재미를 안길 것이라며 관전 포인트를 전했다. 이어 외국인 절친 샘 해밍턴, 차오루, 조슈의 침샘, 자극 폭풍 먹방과 예측 불허의 에피소드들도 기대해달라고 덧붙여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tvN 짠내투어 글로벌 절친 특집 베트남 호치민 편 은 12일 도 밤 10시 30분 방송된다.